네, 여기는 청계사 뒤편, 예, 뒤편 이제 산 기슭에 있는, 네, 지금 돌탑이 너무 아름다워서, 네, 이건 어떤 뭐 특별한 완성된 작품이라기보다는 아마도 여기 스님이나 이제 누군가 모르는 어떤 분이 이 산기슭에 있는 돌을 쌓아서 이렇게 아름다운 하나의 작품을 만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너무 이 멋있는 작품이 있어가지고, 네, 이 돌탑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멋있죠? 약간 위치를 옮겨볼까요? 네. 조금 전에는 이 반야심경의 핵심적인 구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모든 색, 보이는, 그리고 어떤 의식의, 인간의 의식의 어떤 욕망 덩어리, 색, 수상행식, 예, 이 오온 다섯 가지의 모든 이런 욕망과 집착이죠, 집착. 그것을 달리 말하면 상이라고 합니다. 상. 상에 집착하지 말라. 그것으로부터 집착을 벗어남으로써 오온개공, 그것이 공하다는 것을 깨달음으로써 또 일체고액, 모든 고통으로부터 해탈할 수 있다라는 공사상, 공사상. 네, 예. 이게 이제 반야심경의 핵심적 구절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같은 취지에서 이러한 공사상이 보다 더 좀 더 실천적으로 좀 더 굉장히 길게, 길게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이제 한자로 번역한 것이 금강경이죠. 금강경. 역시 반야심경과 같은 대승불교의 가장 중요한 경전이고, 공사상. 이게 쉽게 말해서 뭐냐. 예, 금강경은 상당히 깁니다. 네, 수천자 되죠. 그거 다 암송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가장 가슴에 좀 새길 수 있도록, 예, 뭐 사자성어처럼 소위 금강경 사구게라고 하죠. 사구게. 예, 게송을 이제 자꾸 암송하면서 외워라, 이제 외워라. 그리고 자꾸 되새겨 보면서 깨달아라. 이제 그 유명한 사구게를 잠깐 좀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예, 범소유상이 개시허망하니 약견 재상 비상이면 즉견 여래라. 네, 범소유상, 상이라는 것은 아까 색, 수상행식 이런 것처럼, 예, 돈, 명예, 권력 이런 어떤 그 욕망의 대상, 집착, 집착. 예, 그것이 상입니다. 상. 범소유상이. 이 모든 존재하는 상, 그 집착이라고 하는 것은 개시 허망한 것이다. 공하다, 공하다. 모든 것은 개시 허망하니 약견, 만약에 약견, 견, 본다, 깨닫는다. 뭘? 재상이 비상임을 깨닫는다면 재상, 모든 색수상행식 오온이 비상, 상이 아니다. 그것이 집착할 것이 아니다는 것을 만약에 깨닫는다면 즉견 여래라. 견, 보게 될 것이다. 여래를 보게 될 것이다. 예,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 예, 그런 뜻이죠. 뭐 비슷한 표현으로 또 금강경에는 이런 유명한 사구게가 있습니다. 예, 모든 것은 이슬같이 허망한 것이다. 네, 그런 의미로 일체유위법은 일체유위법, 일체 모든 유, 존재할 유, 색수상행식, 예, 그러한 어떤 집착 덩어리들, 그러한 것들은 돈, 명예, 권력 뭐 이런 거죠. 쉽게 말하면, 예, 일체유위법은 모든 것은, 예, 공하다, 허망하다. 무엇과 같으냐? 여몽환포영 여로영여전, 여 같을 여자, 몽, 몽 꿈과 같다. 이제 여몽, 환, 환상과 같다. 포, 포말, 포말과 같다. 영, 그림자 같다. 여몽환포영 여로영여전, 로 아침 이슬, 아침 이슬 금방 없어지잖아요. 여로 이슬과 같다. 역, 여전, 전, 번개불과 같이 찰나다 이거지. 찰나다. 네, 이것을 깨달아라 이거지. 이것을 깨달아라. 예, 예. 일체유위법은 여몽환포영 여로영여전, 여로영여전 응작 여시관하라. 마땅히 응, 마땅히 응작 여시, 이와 같이 여시관, 관할 지어다. 이렇게 보라 이거죠. 이렇게 보라. 그럼으로써 이 마음의 고통이 해방될 수 있다. 네, 비슷한 내용들이죠. 비슷한. 예, 오온개공도 일체고액, 다섯 가지의 모든 집착으로부터 그것이 이제 오온이고, 색수상행식이고, 그것이 상이다, 상. 예, 그것은 공한 것이다. 오온개공. 이것을 깨달으면서 바로 도 건너간다. 일체 고액으로부터 건너간다. 해탈할 수 있다. 이 2500년 전에 싯다르타라는 그 인도 갠지스강 옆에 있던 그 자그마한 왕국의 왕자, 이 싯다르타가, 석가모니가 이것을 깨달았다 이거죠. 깨달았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뭐 사기꾼들이 많잖아요. 네.
수많은 사기꾼들, 예, 깨닫지도 않았으면서 그냥 거짓말하는, 내가 뭐 부처님을 봤다는 둥, 무슨 꿈에서 봤다, 어디서 봤다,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예, 부처님이 눈에 이렇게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나타나는 걸 봤다면 그거는 그 사람이 약간 정신적인 창난이지, 창난. 예, 뭐 귀신 보는 거하고 비슷한 거지. 예, 그래서 부처님께서 금강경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색견아 이음성구아 시인행사도 불능견 여래라. 만약에 이색견아, 색, 어떤 형상으로 견, 나를 보았다는 자가 있다면 가짜다 이거죠. 이 음성구와, 만약에 음성으로 이 나의 말을 들었다는 자가 있다면, 이 음성구와 있다면 그 자는 사기꾼이다, 믿지 마라 이거죠. 시인, 바로 그 사람은 행사도, 사특한 사기꾼의 <laughs> 짓을 행사도, 행동하고 있는 것이다. 시인 행사도. 그렇게 해서는 결코 여래를 볼 수가 없다. 깨달음을 얻을 수가 없다. 사기꾼이다. 불능견 여래라. 불능, 결코 할 수 없다. 견, 볼 수 없다. 깨달을 수 없다. 여래를 볼 수가 없는 것이다. 마지막 사구게는 이와 같이 나의 마음을 그러한 색수상행식 상에 집착하지 말라. 거기에 집착하지 않는 마음, 이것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응, 마땅히, 무, 소주, 주, 주거할 때 주, 머무른다, 집착한다. 예, 이와 같이 상에, 오온에, 색수상 행식에, 돈명의 권력에 응무소주, 머무르지 말라. 이것이 머무르지 말라. 집착하지 말라. 마땅히 응무소주, 이러한 상에 집착하지 않아야 한다. 이와 같이 이생기심, 이와 같이 심, 마음, 이와 같이 마음을 낼지어다. 이게 금강경의 핵심적인 네 가지의 사구게입니다. 사구게. 네, 이제 암송해서 자꾸 이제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을 반복하고 모든 생활에서 실천적으로 반복하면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또 깨달음을 조금씩 얻는 거죠. 그리고 또 잊어먹고 뭐 그러다가 죽는 거지 뭐. <laughs> 인간이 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석가모니처럼 완벽한 깨달음을 얻을 수야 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중국의 위대한 이 선종에 있어서 이 깨달음, 참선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그 불교 철학의 방식이 이제 선종이죠, 선종.
공부, 이 지금 팔만대장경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제 진리에 도달하자. 이건 교종이고, 교종과 선종, 이게 이제 중국에서 발전을 한 것이죠. 인도 불교가 구라마집바와 현장법사를 통해서 이제 중국으로 넘어왔고, 이러한 경전을 공부하자 교종, 참선을 통해서 깨닫자 선종. 이제 선종의 인도에서 넘어온 중국 선종의 일대조가 그 유명한 달마대사죠. 달마대사. 이제 여섯 번째 이어받은 대사님이 유명합니다. 그분이 소위 육조, 여섯 번째 육조 혜능대사죠. 혜능대사. 육조 단경이라는 책을 남기셨죠. 근데 혜능대사는 글을 쓸 줄을 몰랐고 글을 읽을 줄도 몰랐습니다. 네, 육조 단경이라는 그 한자로 되어 있는 책은 역시 혜능대사님이 구술로 한 것을 제자가 한자로 기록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분은 돌아가실 때까지 한자를 읽을 줄 몰랐어요. 본인이 증득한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쳤죠. 그게 부처님이 말씀하신 거하고 거의 똑같더라. 그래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경이라고 하잖아요. 반야심경, 금강경. 그런데 육조 혜능대사의 이 가르친 것을 글로 옮긴 것은 그런 부처님의 말씀과 같이 위대하다라고 해서 경자를 붙였습니다. 육조 대사가 설파하신 경전과 같다, 부처님의. 그래서 육조 단경이라고 합니다. 서점 가서 서점에 잘 없으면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육조 단경. 네, 육조 혜능대사. 이 혜능대사가 어릴 때 한 뭐 10살 때나 너무나 가난해서 어머니를 또 모시고 어머니는 또 아프시고, 그래서 이 어린이 혜능이 이제 나무꾼도 하고 하면서 어머니를 봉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여관 같은 데를 이 나무를 짐을 메고 이제 팔러 다니면서 지나가다가 저녁에 이제 여관 같은 데서 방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고 귀를 기울였다. 거기서 묵고 있던 어느 스님이 이 금강경을 독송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 소년 혜능에게, 본래 이름은 혜능은 아니죠. 혜능은 법명이고, 이 소년에게 탁 들어와서 마음에 확 꽂힌 그 구절이 방금 말씀드린 응무소주 이생기심이었습니다. 마땅히 마땅히 이 집착하는 마음을 버리고 마음을 어디 머물지 마라, 집착하지 말라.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와 같이 마음을 낼지니라. 이 말씀이 그냥 가슴에 꽂혀서 꽂혀서 절로 들어갑니다. 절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스님에게 이제 큰절을 하고 스님이 이제 그 안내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노모님은 또 스님이 잘 또 모실 수 있도록 또 돌봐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절에 들어가서 수행을 한 끝에 정말 중국 역사, 전 세계 불교 역사에 있어서 정말로 위대한, 선종에 있어서 달마대사 다음으로 위대한 여섯 번째 계통을 이어받은 육조 혜능 대사가 되죠. 예. 우리나라에는 이제 그 선을 간화선이라고 하는데, 이제 현재 선을 하시는 모든 불자들에게 그리고 전 세계 불자들에게 너무나 존경받는 육조 혜능 대사. 아, 글도 필요 없다 이거야. 불립 문자, 글자를 세우지 말라. 그냥 깨달음으로 진리에 도달해야 한다. 그 글자조차도 부처님께서 그것은 공하다고 했던 색 수상행식이요, 상이죠, 상. 예, 예, 글자에 집착하지 말라. 아, 네. 그러나 또 우리가 뭐 인간이기 때문에 <laughs> 글자를 통해서 뭔가 좀 이해를 하려고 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종, 경전을 읽고 우리가 지혜를 또 깨닫고 그것도 또 필요하고, 또 참선을 통해서 증득하는 그런 선종도 필요한 것이죠. 예, 스리랑카라든가 미얀마 이런 데는 이제 부처님의 수행법과 거의 유사하게 어떤 깨닫는 그런 굉장히 과학적인 그런 체계가 있습니다. 이제 소위 우리가 소승불교라고 하는 것이고, 이제 중국을 통해서 이제 철학적으로 된 이 경전, 이걸 통해서 중생들을 또 널리 구제하자, 보시하자, 이제 이런 걸 보통 뭐 대승불교다 이렇게 보통 우리가 교과서에서 소개를 하죠. 그게 뭐 꼭 100% 맞는 건 아닐지 모르겠지만 뭐 틀린 것도 아닙니다. 대체적으로는 뭐 맞는 얘기입니다. 예, 각 나라마다 그 나라의 역사와 전통에 따라서 2500년 전 싯다르타 깨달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설법하신 내용이 조금씩 나라마다 이제 변용이 되어서 각 나라의 불교와 문화로 여태까지 발전해 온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나름대로의 또 불교가 발전했고, 우리나라를 통해서 또 일본으로 넘어갔고, 일본에서는 또 일본의 불교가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죠. 우리나라 불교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절에 와서 보시면 이런 이제 부처님을 모신 대웅전, 또 이제 미래정토 불, 뭐 아미타여래, 미륵불, 뭐 이런 분을 모신 여기 청계사처럼 극락보전, 무량수전, 이제 이런 가람 배치가 있고, 항상 반드시 요 절 이제 뒤편 산 기슭 쪽으로 맨 뒤편에 가면 우리의 전통신앙 삼신각이 있습니다. 삼신각 또는 뭐 삼성각. 예, 항상 모든 절에는 맨 뒤에 가면, 우리나라 절만 그렇죠. 삼신각, 우리 전통적인 어떤 그 종교사상, 하늘과 땅과 인간, 예, 이 세 가지의 신을 모시는 우리의 전통적 그 불교 문화가 이제 이 삼성각, 삼신각이 항상 있다. 모든 절의 맨 뒤에는, 예, 맨 뒤에는 이제 이게 한국 불교 문화가 이제 접목된 그러한 한국적 가람 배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다시 이 정말 누가 이것을 쌓았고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산에 아마 이 산기슭에 그냥 뒹굴고 있었던 무심한 그 돌덩이들을 어떤 분이 이렇게 쌓아서 또 이것이 역사가 되고 이것이 또 문화가 되고 이것이 또 굉장히 고요한 마음의 위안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뭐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는, 예, 불국사, 석가탑, 다보탑도 훌륭하지만 저는 그 못지않게 지금 무명시 이름 없는 누군가가 이렇게 쌓아서 만든 이 돌탑 또, 예, 못지않게, 국보 못지않게 훌륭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예, 상에 집착하지 말라, 머물지 말라. 모든 존재하는 것은 그 깨달음의 지혜가 있는 것이다. 우리 주변의 모든 존재하는 우주 만물에는 관자재보살, 스스로가 존재하는 그런 깨달음이 존재한다. 이런 의미를 지금 이 돌탑을 보고 다시 한번 좀 느끼게 됩니다. 네, 금강경 사구게. 금강경은 좀 더 실천론이죠. 아까 말씀드린 반야심경은 어떤 우주의 진리, 인간의 존재에 관한 존재론, 우주론이라고 한다면 금강경은 좀 더 자세하게 길게 풀어서 부처님께서 실천적인 어떤 그런 관점에서 우리 중생들에게, 우리 민주시민들에게, 우리 애국 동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가 각자 나름대로 깨닫고 이해하면 그게 정답이죠. 네. 이게 정답이다, 저게 정답이다, 그런 건 없다라는 게 정답 이런 거에 또 집착하지 말라. 응무소주, 어디에 집착하지 말라. 마땅히 이와 같이 이생기심, 마음을 가져라. 그 부처님의 사구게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 철학이고 위대한 깨달음으로 가는 징검다리인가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군요. 이 아름다운 토요일 주말, 비가 온 이 산 계곡물이 너무나 청아하고 너무나 아름답게 들리는 토요일 오후 청계사입니다. 감사합니다.